네.
어머, 어, 카메라 바꾸셨네?
어, 뭐예요? 여기 새거에 너무 귀엽다.
예, 맞습니다. 정말 귀엽죠? 오늘은 고프로 히어로 세븐으로 어, field footage를 만들어 볼까 합니다. 자, 기대하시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화질은 어, 포케이에 육십 프레임으로 어, 세팅을 했습니다. 어, 화각이 엄청 넓어 가지고 어, 캡처 almost everything을 캡처할 수 있는 어, 카메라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어, 샘빼 살인마다 닭광.
안녕하십니까?
어, 어, 어,
에, 미야모토 무사시.
안녕하십니까?
어,
안녕하십니까?
어, 어, 조, 어, 어,
우리 조선산악회입니다.
스프링거 마운틴 가시는 중입니까?
어,
어, 아까 그
우리 브라임 브라이머.
남조선이요? 북조선이요? 북조선 같은데 당신 보니까.
어, 어. 오디오 상태도 좋고, 그리고 짐벌 없이도 전자식 어, stabilization인데도 손떨림 방지 시스템에 어, 이렇게 걸어가면서 찍는데도 안정된 화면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잡아.
Hyper smooth라고 하죠. Hyper smooth.
아니, 얘가 임신했다고 소문 안 냈거든, 아직까지. 이 홍주는 전혀 생각 안 하고 있다 놀란 거지.
이렇게 좋은 게 이쪽에 숨어가지고 안 나왔네. 음.
Super wide 광각, 광각 화면으로 찍었는데도 어, 전작과는 다르게 화면 왜곡이 없어서 좋군요. 예, 아주 actually so good.
맞아. 이쪽 색깔이 예쁘다. 야, 파란 거 왜 두 통 두 개를 보내봐봐. 이거요? 그래서 같이 통째. 빨리 먹어야 돼.
Timelapse라고 하는 일반 카메라에 있는 기능을 좀 더 발전시켜서 이들은 hyperlapse라고, hyperlapse라고, 어, 하는 기능을 장착했습니다. 아주 화면이, 어, 그러니까 안정적으로 좋지요.
그 다음에 가서.
그래서 만나?
아, 아니다. 우리
안 만나지.
골프장에서 한번 쳐봤어. 골프장에 치코 비에서 해요? 아니잖아.
차라리 조금 큰 게 더 낫지?
글쎄, 그런 나도 그런 생각으로.
예.
그 옆에 아래 신발 그 깔창 한 대가 있어. 그래서 내가 다리에 똑바로 안 갖고 왔잖아. 그래서 내 걸, 그
다시 hyperlapse를 한번 실험해 보고 있습니다. 아주 이 손떨림 방지 시스템이 정말 excellent, awesome입니다.
때문에 무조건 택시 있어야 되는 거야. 그래서 그리고 이렇게 강하고 이렇게 택시가 있냐고
예.
Hyperlapse는 어, 화면이 좀 방정맞긴 하지만 압축된 시간 안에 많은 것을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그런 장점이 있어요.
나 가서 좀 놔줘봐. 쟤는 아직 멀었어. 자.
귀갓길에 들린 오세지 팜에서 여러분들이 어, 여러 과일을 지금 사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시식도 하고 있죠. 어, 그리고 다음 영상은, 이어지는 영상은 제가 기존에 사용하던 아이폰으로 찍은 영상인데 고프로와는 달리 많이 그 화각이 어, 크롭이 돼 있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느 쪽에 나요? 도, 도라지도 먹어.
오디오는 아이폰이 고프로보다 좋네요. 그러나 고프로는 화각이 넓어 많은 정보를 담을 수 있어 좋고, 특히 손떨림 방지인 HyperSmooth라는 stabilization이 정말 많이 좋아졌습니다.
저쪽으로 돌리라니까 한번.
혁신 기능은 항상 저를 들뜨게 합니다. 다음에 보여드리는 스틸 사진은 제가 가지고 있는 소니 오천백으로 촬영한 것입니다. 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봐요. 안녕.